의사들이 말한 블랙커피 세 잔의 진실, 간과 혈당입니다. 간 건강, 혈당 조절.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간단한 비법을 찾으시나요? 하루 3번 블랙커피를 드셔보세요. 잠시 멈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블랙커피는 간을 보호합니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줄입니다. 왜 그럴까요? 카페인, 폴리페놀, 디테르펜, 항산화 물질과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간 염증을 줄입니다. 간 섬유화를 늦춥니다. ALT 수치를 낮춥니다. AST 수치도 낮춥니다. 그 결과 시간이 지나면 위험을 낮춥니다. 간경변, 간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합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합니다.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줄입니다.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는 오직 블랙커피에만 해당합니다. 설탕은 넣지 마세요. 크림도 넣지 마세요. 해당 증상이 있으시면 궤양, 심계항진, 수면 문제, 카페인 민감성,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를 유지하세요. 건배, 현명한 한 모금으로 더 건강한 간과 안정된 혈당을 누리세요.